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WWE 클래식 슈퍼스타즈 세 번째 시리즈로 출시됐던 언더테이커입니다. 전에 소개해드렸던 워리어 숀 마이클스와 같은 클래식 슈퍼스타즈 시리즈입니다. 세 번째 시리즈지만 출시 연도는 같아요. 2004년도 출시입니다. 당시 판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대부분의 레슬링 피규어가 20,000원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입니다. 저 역시 부모님께 어렵게 부탁을 드려서 구매했던 기억 때문에 가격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엄연히 따지면 신제품은 아니에요. 2000년도에 발매됐던 TTL 시리즈를 재발매한 제품입니다. 그래도 당시의 반응은 나쁘지 않았어요. 원래 울거먹기라고 하죠. 나왔던 제품을 또 재탕하면은 비판이 많이 쏟아지기 마련인데 이 제품 반응은 달랐던 걸로 기억해요. TTL 제품이 워낙 레전드 제품으로 당시에도 이미 평가받고 있었기 때문에 재발매를 반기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패키지를 살펴볼게요. 클래식 슈퍼스타즈 특유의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했습니다. 옆면에는 언더테이커 이름이 써있고요. 이쪽 면에는 언더테이커의 얼굴이 있습니다. 프로토 사진에는 눈을 뒤집는 흰자위가 보이는 사진으로 나왔는데요. 실제 제품에선 눈동자가 있습니다. 뒷면을 볼게요. 뒷면에는 같은 시리즈 3로 출시됐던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달러맨 같은 경우에는 달러맨 벨트도 들어있어서 인기가 많았고요. 더 스네이크 같은 경우도 뱀이 들어있어서 인기가 많았어요. 저는 언더테이커와 브렛하트 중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언더테이커를 구매했던 기억이 나네요. 패키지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언더테이커를 개봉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망토를 착용하고 있는 복장을 하고 있어요. 이 모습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기믹은 언더테이커가 97년도부터 99년도까지 유지했던 Ministry of Darkness라는 gimmick입니다. 어둠의 교주, 그러니까 사이비 교주 gimmick이죠. 그래서 사이비 언더테이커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피규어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헤드예요. 당시 언더테이커의 모습을 정말 똑같이 재현했어요. 그리고 미간의 주름 이런 것까지 다 표현하면서 더 디테일을 높인 것 같아요. 수염도 당시의 모양을 똑같이 재현해놨어요.
놀라운 점은 귀에 귀걸이까지 재현했다는 점인데요. 저는 귀걸이까지 이렇게 세밀하게 조형을 해놓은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머리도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는 자연스럽게 머리가 잘 내려와 있고요. 뒤에도 상투를 튼 건가요? 특이한 머리 스타일을 그대로 망토를 따라 이렇게 흘러내리게 잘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토 사진과는 다르게 눈동자가 있는 표정이에요. 2000년에 출시됐던 TTL 시리즈에서는 눈동자가 없는 버전이었는데 이번에는 눈동자를 넣어주면서 차이점을 만든 것 같습니다. 피규어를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망토를 먼저 탈의해 볼게요. 저는 당시 구매하기 전에 망토가 탈의 되는지 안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은 경기를 할 때는 망토를 입진 않잖아요. 그래서 망토를 꼭 탈의할 수 있는 게 중요했는데 탈의가 된다고 해서 구매를 결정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목을 이렇게 싸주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탈의는 굉장히 쉬운데 다시 입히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망토를 이렇게 탈의한 모습이고요. 근데 망토를 탈의하면 단점이 이 뒷머리가 굉장히 어색해져요. 망토를 의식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들려있는데 망토를 벗으니까 굉장히 허전해진 느낌이죠. 가슴에 있는 갑옷도 탈의가 가능해요. 원래는 고무줄로 고정이 돼 있었는데 고무줄이 삭아서 지금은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의 탄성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데요. 벗겨보겠습니다. 망토를 탈의하면서 헤어 쪽은 조금 아쉬움이 남았는데 갑옷을 벗긴 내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근육 표현이라던가 이것도 그대로 돼 있고요. 가슴에는 언더테이커를 상징하는 마크라고 하죠. 마크도 잘 프린팅이 돼 있습니다. 망토랑 갑옷을 벗었기 때문에 관절 가동이 그나마 좀 자유로워졌어요. 그나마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언더테이커가 TTL body이기 때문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숀 마이클스, 워리어와 달리 TTL body로 나오면서 관절이 상당히 적어요. 관절 가동 범위를 보여드리면 우선 목은 똑같이 어느 정도 움직이는데 머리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좌우로 움직이고요. 팔이 제일 가동 범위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어깨밖에 없고요. 원래 TTL은 팔꿈치가 있거든요. 근데 언더테이커는 이 보호대 표현 때문에 그런지 팔꿈치 관절까지 삭제됐어요. 그래서 팔꿈치 팔은 정말 로봇처럼 움직이는 형태가 됐습니다. 근데 저는 당시에 관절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서 관절 때문에 그렇게 이미지가 안 좋진 않았어요. 허리는 마찬가지로 잘 움직이고요.
다리는 앞으로 이만큼, 뒤로 이만큼. 뒤로는 RA보다 더 많이 꺾이는 것 같아요. 거의 180도 이상으로 꺾이는 느낌이죠. 무릎은 마찬가지로 이만큼, 뒤로도 이만큼 움직입니다. 네. 발목 관절은 거의 안 움직여요. 언더테이커의 부츠 때문인지 일반적인 TTL보다 더 조금 움직이는 느낌입니다. 거의 움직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팔은 이쪽 손을 펴고 있는 손바닥이고요. 문신이 되게 정교하게 프린팅이 돼 있어요. 정교하긴 한데 현실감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문신이라기보다는 약간 그림 같은 느낌이죠. 그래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하나하나 표현이 돼 있어요. 반대편 팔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손을 펴고 있죠. 아이템을 쥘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언더테이커의 피니시인 chokeslam 때문에 양쪽 손을 다 펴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쪽도 다 문신이 정교하게 돼 있고요. 여기는 무슨 성 그림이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신보다는 뭔가 다들 그림 같은 느낌이에요. 손목도 움직이고요. 뭔가 언더테이커 특유의 손짓이나 chokeslam을 하기에 딱 적당한 손 조형인 것 같아요. 하체를 보여드릴게요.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한 all black 디자인이에요. 근데 아쉬운 점이 페인팅이 되다 말았어요. 당시에 부츠를 보면은 여기 파란색 도색이 있는데요. 실제 언더테이커 부츠에서도 그렇고 TTL 원작 2000년도에 출시됐던 제품에도 분명히 파란색이 프린팅 돼 있는데 이 제품에서는 파란색 페인팅이 빠졌어요. 그래서 약간 부츠가 심심한 느낌이죠. 지금부터는 언더테이커로 여러 포즈를 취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술은 tombstone입니다. Tombstone Piledriver라고 하죠. 부상 위험 때문에 한때 금지 기술이기도 했었는데요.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피규어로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관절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어설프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tombstone이 작렬된 모습이에요. 약간 다리가 벌어지지가 않아서 언더테이커 얼굴이 가리는데 tombstone 느낌이 나나요?
옆모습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오, 옆모습이 더 나은 것 같아요. 툼스톤이 이게 팔이 오므라져야 되는데 오므라지지가 않으니까 옆모습이 더 툼스톤 같은 느낌이 나네요. 언더테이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엔딩을 멋지게 장식하려고 다시 갑옷이랑 망토를 입힌 모습이에요. 언더테이커 모습 보시면서 이번 리뷰 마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